그러니까요.
즐길 준비 되셨습니까?
그렇습니다. 5시부터 이렇게 오셨다고 했는데 지금 약간 지치셨는지 목소리가 조금 다운됐어. 기대되시죠? 좋습니다. 자, 그러면 광주 페스티벌이 이 정도인데 빨리 소개해드리고 저희 내려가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좋습니다.
네네.
아, 정말 뭐 뛰어난 가창력을 바탕으로 장르를 뛰어넘는 정말 종횡무진 활약을 보여주고 있는 이분입니다. <laughs> 치명 섹시 트로돌 김희재님을 모시겠습니다.
박수 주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만나란 게 하나 없어. 비틀거리는 쓰리쓰린 인생아, 사랑에 속고 실패에 울고 가엾기 짝이 없구나. 떠난 기차에 손은 들어도 되돌릴 수 없는 것을 한 잔 술에 비워버리자. 속이 쓰리겠지만 진하게 한 잔 받으시오. 아픈 기억을 난 잊고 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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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은 비워버리자. 진하게 한 잔 받으시오. 슬픈 사랑을 난 묻고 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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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는 게 그런 거지. 짠짠짠. 사나이로 태어나서 이름 석자 넘기고 가야지. 어깨를 펴고 독하게 맞서 인생은 파도라더라. 지나간 세월을 불러봐도 돌아오지 않는 것을 잊자 잊자 털어버리자. 속은 쓰리겠지만 진하게 한 잔 받으시고 아픈 기억을 난 잊고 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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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은 미워버리자. 진하게 한 잔 받으시오.
슬픈 사연 일랑 묻고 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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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는 게 그런 거지. 짠짠짠. 사는 게 야속해도 외롭고 힘들어도 세상살이 사연 없는 사람이 어디 있겠어. 가자. 진하게 한잔 받으시오. 아픈 기억 일랑 잊고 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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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은 미워버리자. 진하게 한잔 받으시오. 슬픈 사연 일랑 묻고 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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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는 게 그런 거지. 짠짠짠. 사는 게 그런 거지. 짠짠짠.
감사합니다. 여러분 정식으로 인사부터 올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김희재입니다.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오늘 또 광주에서 광주와 페스티벌을 통해서 여러분들을 만나 뵙게 됐습니다. 여러분 앞에 즐거운 시간, 재밌는 시간 보내고 계셨나요? 즐거우셨나요? 앞에 아주 우아하고 엘레강스하신 분들께서 무대를 멋있게 꾸며주셨는데 이제 저와는 좀 즐기는 시간 한번 가져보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드는데 노실 준비 되셨습니까? 감사합니다. 오늘 노래 여러 곡 많이 준비했습니다. 여러 곡 들려드리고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로 들려드릴 노래는요, 미안하오라는 좀 분위기 있는 곡을 한번 불러보려고 합니다. 이 곡 여러분들께서 도와주셔야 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알고 계시나요? <laughs> 제가 노래를 하다가 중간에 멋있게 뒷모습을 짠! 하고 보여드리면 광주시민 여러분 보셨죠? 이렇게 도와주시면 됩니다. 뒷모습을 짠! 하고 돌면 이렇게 함성을 한번 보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미안하오 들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나온 세월을 돌아보니 아쉬움이 많이 남는구나. 바쁘단 핑계로 당신을 아끼지 못해 내가 너무나 미안하오. 항상 곁에 있어 몰랐나 봐. 고왔던 손이 참 거칠어졌어. 고생시키지 않겠다고 그렇게 약속했는데 내가 정말로 미안하오. 이 못난 날 만나 참 고생이 많아서 고왔던 얼굴이 많이 변했구려. 이제는 그댈 위해 남은 생 살아가겠소. 내가 그대를 많이 사랑하오. 뒤돌아 문득 나를 돌아보니 무심한 날이 참 많았구나. 나 몰래 뒤돌아 흘린 눈물 생각하니 내가 너무나 미안하오. 자, 여러분, 우리 다 같이 양손을 양쪽으로 한번 같이 흔들어 볼까요? 이 못난 날 만나 참 고생이 많아서 고왔던 얼굴이 많이 변했구려. 이제는 그댈 위해 남은 생 살아가겠소.
내가 그대를 많이 사랑하오. 뒤돌아 문득 나를 돌아보니 무심한 날이 참 많았구나. 나 몰래 뒤돌아 흘린 눈물 생각하니 내가 너무나 미안하오. 광주 너무나 사랑하오. 감사합니다. 미안하오 라는 노래였습니다. 들을만 하신가요? 광주 시민 여러분 마음에 드시나요? 감사합니다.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정말 늦은 시간임에도 불구하고 그리고 날씨도 좀 쌀쌀한데 일찍부터 오셔서 기다리셨다고 들었습니다. 그렇다면 김희재가 여러분들께 좀 더 화끈하고 좀 더 신나는 무대들을 많이 선물해드리고 돌아가야 되겠죠, 여러분? 그렇다면 여러분들께서 매 무대가 끝날 때마다 어떻게 반응을 보여주셔야 할까요? 감사합니다. 오늘 축제입니다. 여러분들의 시간이고 여러분께서 박수만 쳐주시고 함성만 질러주신다면 오늘 저는 광주에서 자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어서 좀 더 신나는 노래 한 곡 더 들려드리겠습니다. 제 노래 중에서 신나는 댄스 트로트 곡이 한 곡 있는데요. 제목이 따라 따라와. 제목이 뭐라고요? 광주 시민 여러분, 제목이 뭐라고요? 따라 따라와. 신나게 같이 박수치면서 즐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노래 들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날 따라 따라와.
자, 여러분 즐거우십니까? 다 같이 함성 한번 질러볼까요? 자, 머리 위로 박수. 착한 척은 그만, 예쁜 척도 그만, 너도 이미 모두 알고 있잖아. 그때만을 원해, 바로 오늘 밤에. 이젠 외로워할 필요 없는 걸. Oh, 우리 사랑 one more time, 숨이 차올 때까지.
날 따라 따라와. 날 바라바라봐. 너와 나 둘이서 또 밤새 춤추는 거야. 꼭 잡고 따라와. 꼭 나만 바라봐. 이 밤이 새도록 난 너를 사랑할 거야.
아닌 척은 그만, 부끄러운 척 그만. 너도 이미 생각하고 있잖아. 그대만을 원해. 바로 오늘 밤에 이제 우리 둘만의 시간인걸. Oh, 우리 사랑 one more time 숨이 차올 때까지. 자, 한 번 더 날 따라 따라와. 날 바라바라봐. 너와 나 둘이서 또 밤새 춤추는 거야. 꼭 잡고 따라와. 꼭 나만 바라봐. 이 밤이 새도록 난 너를 사랑할 거야. 자, 여러분 함성 한번. 랄랄라랄라라 헤이 랄랄라랄라라 랄랄라랄라랄라랄라라 랄랄라랄라라 랄랄라랄라라 랄랄라랄라랄라랄라라. 날 따라 따라와. 감사합니다. 제가 여러 군데 공연을 다니다 보면 눈에 띄는 분들이 꼭 계세요. 근데 제가 오기 전부터 이렇게 모니터를 꼭 하고 왔거든요. 근데 여기 앞에 계신 우리 형님, 제가 참 자주 뵌 것 같은데요. 어쩌다가 우리 희랑별 무리에서 이렇게 가장 주목받고 튀는 인물로 되셨는지, 아내분이신가요? 아내분께서 먼저 저를 좋아해 주신 거죠? 그래서 아내분을 너무 사랑하신 나머지 김희재를 같이 함께 응원을 해주시는 건가요? 아, 여러분, 큰 박수 한 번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이게 정말 쉽지 않은 건데요. 우리 누님은 저를 좋아하시는 거잖아요. 그렇죠? 마음이 있으면 전국 어디가 됐건 응원을 할 수 있는데 내 아내가, 사랑하는 내 아내가 좋아한다라는 이유로 함께 전국을 응원하러 다니기는 정말 쉽지 않잖아요. 아마 여기 계신 분들 중에서 아마 공감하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습니다만, 네. 그런데 이렇게 광주까지 오늘 또 와주셨습니다. 광주 시민 여러분, 여기에 앉아 계시는 주황색 옷을 입고 계신 분들이 김희재를 사랑하는 팬클럽 희랑별이라는 팬클럽입니다. 이분들께 큰 박수 한 번만 부탁드리겠습니다. 광주를 마음껏 즐기시고 광주에서 맛있는 것도 많이 드시고요. 그리고 그 양동시장 가셔가지고 필요한 거 꼭 사서 돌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저는 이제 공식적인 마지막 곡 한 곡 불러드리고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네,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아쉬워하실 줄 알고 공식적인 마지막 곡이라고 <laughs> 말씀드렸습니다. 여러분께서 앵콜 외쳐주신다면 한 곡 더 부를 의향이 있다는 말씀입니다. 마지막 곡으로 제가 준비한 곡은요, 풍악이라는 곡인데요. 풍악을 울려라 할 때 풍악이라는 곡입니다. 제목이 뭐라고요? 제목이 뭐라고요? 풍악. 여러분들께서 도와주셔야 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 곡 중간에 희랑별 조용, 이 곡 중간에 쿵짜라짜짜짜 하는 부분이 나와요. 말을 안 듣는 희랑별도 있네. 쿵짜라짜짜짜 하는 부분이 나오면 다 같이 손을 한번 높이 들어볼게요. 제가 다 보고 있습니다. 저 뒤에 계신 분들은 안 도와주실 겁니까? 예, 감사합니다. 손을 한번 높이 번쩍 들고 쿵짜라짜짜짜에 맞춰서 신나게 헤이를 한번 같이 외쳐주시면 됩니다. 준비되셨나요? 연습 한번 해볼게요. 쿵짜라짜짜짜. 좋습니다. 한 번 더 쿵짜라짜짜짜. 풍악 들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 우리 두 손은 박자에 맞춰서 박수 한번 쳐볼게요. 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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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 헤이! 사랑, 사랑의 풍악을 울려라. 내 사랑이 들을 수 있게. 풍악 소리도 슬피 우는 밤 내 맘도 따라 우네요. 쿵짜 쿵짜라짜짜 풍악을 울려라. 내 사랑을 전할 수 있게.
쿵짜 쿵짜라짜짜 풍악 소리가 내 맘을 아프게 해요. 살랑살랑 부는 바람도 내 맘을 알고 있는지, 딸랑딸랑 풍경 소리가 내 맘을 달래주네요. 자, 여러분 준비하시고요. 쿵짜라짜짜짜 풍악을 울려라 내 사랑이 들을 수 있게. 한 번 더 쿵짜라짜짜짜 풍악을 울려라 내 사랑을 전할 수 있게. 헤이! 자, 여러분 한 번 더 신나게 같이 해보겠습니다. 쿵짜 쿵짜라짜짜 풍악을 울려라 내 사랑을 전할 수 있게. 쿵짜 쿵짜라짜짜 풍악 소리가 내 맘을 아프게 해요. 살랑살랑 부는 바람도 내 맘을 알고 있는지, 딸랑딸랑 풍경 소리가 내 맘을 달래주네요. 자, 준비하시고요. 쿵짜라짜짜짜 풍악을 울려라 내 사랑이 들을 수 있게. 한 번 더 쿵짜라짜짜짜 풍악을 울려라 내 사랑을 전할 수 있게. 내 사랑을 전할 수 있게. 여러분 감사합니다. 쿵짜 쿵짜라자. 감사합니다. 자, 좀 더, 좀 더! 감사합니다. 사실은 원래 여기까지 하기로 되어 있습니다. 원래 앵콜 여러분들께 들려드리고 가고 싶어서 한 곡 더 준비를 해왔는데요. 이렇게 또 기분 좋게 앵콜 외쳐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 광주에서 김희재 만나서 반가우셨죠? 즐거우셨죠? 앞으로도 여러분들께 더 좋은 모습 많이 보여드릴 수 있는 가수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앞으로도 응원해 주시겠습니까? 광주 시민 여러분, 응원 많이 해주시겠습니까?
감사합니다. 저 여러분 광주 와서 소녀 팬들 생겼어요, 여기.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오빠인지 삼촌인지 잘 모르겠는데, 예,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뭐라고요? 오빠라고요. 그러면 <laughs> 광주에 왔으니, 아, 오빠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그러면 큰 소리로 한번 오빠 한번 외쳐주시겠습니까? 감사합니다. <laughs> 신나게 한번 여러분들께 신나는 곡 들려드리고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미스터 트롯에서 여러분들께 처음으로 선보였던 노래가 있는데요. 바로 돌리도라는 노래가 있습니다. 다 같이 이제 양 옆에 우리 서 계시는 우리 소녀 팬분들도 그렇고 우리 광주 시민분들도 그렇고 함께 신나게 흔들어 주시면 이 무대가 더 즐거운 무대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앉아 계시는 분들은 머리 위로 신나게 박수를 치면서 같이 즐겨주시면 <laughs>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 곡 저는 돌리도 들려드리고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항상 건강하시고 좋은 일들만 가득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김희재였습니다. 자, 여러분 이렇게 얌전히 놓으시면 안 됩니다. 다 같이 머리 위로 박수! 너만 바라볼 때 벌써 옆에 있을 때 돌리도 돌리도 내 사랑 돌리도. 첫눈에 뿅 같다고 나 없이는 못 산다고 죽자 살자 매달린 연놈의 사랑아, 당신 사랑 깊이를 자로자로 재보니 1미터도 못 되더라. 같이 할까요? 잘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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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라볼 때 잘해 너만 바라볼 때 잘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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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을 때 잘해 옆에 있을 때 한 번 떠난 사랑은 다시 오지 않아. 후회할 때는 이미 늦었어. 돌려볼까요? 돌리도 돌리도 내 사랑 돌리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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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사랑 돌리도. 함성! 하!
좋다. 너만 바라볼 때, 옆에 있을 때, 다 같이 손 높이 한번 들고 돌리도 돌리도 내 사랑 돌리도. 첫눈에 뿅 같다고 나 없이는 못 산다고 죽자 살자 매달린 이놈의 사랑아, 당신 사랑 깊이를 차로차로 재보니 1m도 못 되더라. 잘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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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라볼 때 잘해 너만 바라볼 때 잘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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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을 때 잘해 옆에 있을 때 한 번 떠난 사랑은 다시 오지 않아. 후회할 때는 이미 늦었어. 여러분 손 높이 들고 돌리도 돌리도 내 사랑 돌리도 한 번 더 돌리도 돌리도 내 사랑 돌리도 내 사랑 돌리도 돌려줘. 감사합니다.